자, 3, 2, 1, 스타트. 안녕하세요, 열이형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새로운 Fire 컴퓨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이제 제 머리 위에 있는 열이형의 34만원 PC 저를 스폰해주는 업체가 있는데, 거기 말고 이번에 새로운 컴퓨터 스폰서 업체가 한 군데 들어왔어요. 여기 업체는 예전부터 약간 저랑 거래가 있었던 곳으로 믿을 만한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Fire 컴퓨터 1번을 이번에 특가 이벤트로 좀 저렴하게 판매하게 됐고요. 사양은 i5 4670에서 4690, 램 8기가, 그래픽은 GTX 960, SSD 120기가, 배송비 포함해서 33만원입니다. 자, 무상 AS 1개월 해드리고 후기 작성해 주시면, 사진 후기 작성해 주시면 문화상품권 1만원 선물로 드립니다. 자, 그럼 이게 기존에 비해서 가격이 얼마나 내려간 건지 잘 체감이 안 되실 텐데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기존에 이제 이게 열이형의 34만원 PC GX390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모델인데, 이 모델하고 이거하고 가격이 거의 비슷합니다. 요건 34만원이고 요쪽 거는 33만원이죠. 자, 근데 CPU를 보시면 여기는 i5 4세대 4670이고 이쪽은 i5 3570 3세대죠. 아무래도 3세대보다는 4세대가 더 좋죠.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부품 가격이 여기가 좀 더 좋다고 볼 수 있고, 램 8기가 120기가까지는 똑같아요. 자, 근데 여기는 배송비가 별도로 5,000원이 듭니다. 따라서 34만 5천원인데 여기는 33만원이니까 대략 15,000원 정도가 더 싸다고 볼 수 있고, 거기다 CPU 가격 차이까지 더한다면 25,000원에서 최대 35,000원 정도 가격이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제 각 업체별로 부품이 완전 다 똑같은 건 아닙니다. 약간 어느 정도 차이는 있어요. 어쨌든 이쪽에 Fire 컴퓨터가 확실히 이번에 좀 저렴하게 나온 건 확실하네요. 자, 마찬가지로 양쪽 다 무상 AS 1개월 해드리고 사진 후기 작성 시 문상 10,000원 선물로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사진 후기 작성하실 경우 배송비 포함해서 32만원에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구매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구매 방법은 열이형.com. 자, 제 머리 위에 있는 www.열이형.com 컴퓨터나 모바일로 들어오시면 여기 Fire 컴퓨터가 있어요. 자, 여기 오시면은 구매하기 버튼 있죠? 구매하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카톡이나 핸드폰으로 업체에 연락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열이형 컴퓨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신청서 작성하시고 제출하기 누르고 그 다음에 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카톡, 핸드폰 연락하시면 정상적으로 이제 구매가 진행되는 거죠.
자, 지금 이 모습이 바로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처음 구입하셨을 때 부팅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내 컴퓨터, 네트워크, 크롬, 한컴 오피스, 엑셀, 파워포인트, 요 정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상태로 컴퓨터를 만나보실 수 있고, 저는 이제 게임 성능 테스트를 위해서 열이형 최적화 8가지 중에서 6가지를 먼저 진행한 다음에 게임 성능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 머리 위에 있는 저 위에 링크 하나 띄워 놓을 테니까 저 링크를 보시고 열이형 게임 최적화 하시면 좀 더 빠른 속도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게임 성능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이밍 최적화 마쳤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게임 성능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파나 롤 아니면 기타 메이플 스토리 이런 게임 같은 경우는 이 컴퓨터로 실행하는데 너무 잘 돌아가고 문제가 없어요. 오늘은 배틀그라운드와 오버워치만 성능 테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버워치를 먼저 해볼까요? 사실 GTX 960 정도면 오버워치 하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오버워치 하기에는 너무 무리 없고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배틀그라운드 하기에는 약간 좀 옵션 타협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하세요. 그래서 배그 하실 분들은 이거보다 좀 더 좋은 사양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램을 올린다든가 그래픽을 올린다든가. 그리고 오버워치는 그냥 이대로 즐겨도 충분합니다. 자, 설정 가서 보시면은 지금 전체 화면 144, 그 다음에 낮음으로 돼 있죠? 자, 낮음으로 돼 있고 프레임 제한 없고, 그 다음에 Fraps를 켜고 올게요. 프레임 보는 프로그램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애프터버너 이런 거보다 Fraps를 좋아하는 게 그냥 간단하게 프레임 깔끔하게 왼쪽 위에 딱 나와주니까 CPU 온도 이런 거 보다 그냥 프레임만 잘 떠주면 상관없으니까 저는 그래서 저거 뭐야 이거 뭐죠? Fraps를 제일 좋아합니다. 이게 제일 성능 테스트 할 때 보면 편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저 위쪽에 있죠? 프레임 나오고 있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빠데 들어가서 자리야 궁 쓰는 것까지만 프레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다른 거 볼 필요 있나요? 자리야 궁만 쓰면 되죠. 자리야 궁대가 아무래도 다른 것도 있지만 자리야 궁대 좀 프레임이 많이 프레임 드랍이 일어나니까 자리야 궁대까지만 볼게요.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자, 자리야 골라주고,
함께일 때 우리
자, 지금 프레임 121에서 140, 150. 일단 여기는 일단은 엄청 잘 나오고,
5, 4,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자, 프레임 지금 160 넘게 유지되죠? 자, 여기 이제 공격 들어갈 때 한번 어디까지 떨어지나 보자. 자, 이제 애들 다 나오겠지? 120, 129가 나왔고, 130, 140 계속 잘 나오죠? 그래도 이 정도는? 한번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자, 지금 프레임 140, 뭐 나쁘지 않네요. 그쵸? 나쁘지 않고. 나이스. 야, 우리 잘한다, 쟤. 오리사 잘하는데.
어디가
자, 프레임 이렇게 좋고, 지금. 봤을 수 없어. 있는지도 몰랐어. 자, 지금 프레임 150. 이거 졸라 안 죽네.
제가
나이스 컷.
끝나지 않았어요.
자, 이제 궁 간다. 자, 궁 나왔지? 자, 이제 다음번 애들 나오면 궁으로 한번 눌러주자. 아우, 깔끔한 3분. 아, 아파, 아파. 힐 좀 줘. 자, 나 이제 들어갈게. 궁, 야, 프레임 보세요, 프레임. 애들 하나. 여기다 한번 싸울 거야, 그냥? 프레임 140 유지되지, 140, 130. 야, 힐 좀 줘, 힐 좀. <clears throat> 리플레이 볼 때 잠깐 떨어지고, 뭐, 103, 궁 썼을 때도 130, 120 이상은 꾸준히 나와주는 것 같아요. 그쵸? 역시 뭐 매우 낮음에서는 프레임 문제 없는 것 같고. 자, 설정 지금 높음 맞죠? 자, 높음으로 하고.
자리야 갑시다. 프레임 100, 프레임 100. 100 정도 나오죠? 90에서 100 정도. 이 정도만 돼도 아직은 할만한데, 한타 때가 중요하지.
2, 1. 2라운드.
가자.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 저격이야? 저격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완전 개 털릴 것 같은데, 이거? 힐도 안 들어와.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아, 저 못 잡았네.
저 부상당했어요.
공도 제대로 하고 못 가고 끝나겠는데, 이거? 거점 들어와, 거점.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프레임 보질 못하겠네. 이제 80, 90 나오죠, 프레임? 나이스. 자, 이제 궁가 슬슬 나온다, 이제. 좋아, 좋아. 궁 떴어, 궁 떴어. <clears throat> 자, 이제 궁 쓸 때 프레임 보세요. 이제 90 정도 유지되고 있고. <clears throat> 궁 한번 쓰러 가자. 애들 한번 이빠이 모아보자, 이빠이. 여기 이미 다 있는 것 같은데. 자, 궁 썼을 때 지금 100, 100, 100, 90, 80? 80까지 떨어졌는데 뭐 아직 그래도 90, 100 나오네요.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자, 힐 좀 줄래?
아씨, 죽었다. 그래도 프레임이 뭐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졌네, 졌어. 그냥 빨리 끝나는 게 낫겠다. <clears throat> 자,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죠? 지금 상옵으로 했을 때도 프레임이 이 정도 나옵니다. 나쁘지 않아요. 할만한 프레임. 제일 낮았을 때 한 80 정도 됐던 것 같고, 일반적으로 한 90에서 100 정도 유지됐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옵션으로 갈게요. 마지막으로 최상 한번 갑시다. 자, 이번엔 최상이죠? 자, 최상 한번 가볼게요. 순동기가 이제 순간이동기. 자, 대기실 프레임 역시 확 떨어지네, 확 떨어져. 와, 대기실 프레임도 지금 최상옵일 때는 70프레임. 한타나 이제 궁 나올 때 되면 이 정도 되면 한 50프레임까지도 좀 떨어질 것 같죠? 일반적인 모니터가 이제 최대가 60Hz고, 그 다음에 게이밍 모니터가 144니까 최상하기에는 지금 약간 무리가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따가 한타 대비해서. 그냥 거점, 상대 거점 안 보, 거점 안 보, 이제 반응도 모르나 봐. 바스 어디 갔냐? 우리 죽었구나. 아, <clears throat> 궁각이 안 나오네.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다음 판으로 들어가겠다.
다시 기회가 와. 남은 시간 30초. 내 의지에
자, 궁 한번 갈까? 50프레임, 50프레임, 50프레임. 자, 지금 50프레임. 60프레임. 아, 이거 졸라 많네.
그래도 50프레임 밑으로는 안 떨어지네요. 최상으로 해도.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최상일 때 50프레임 밑으로는 안 떨어진다는 거. 그래도 역시 게임을 한다면 저 같은 경우는 높음으로 하든가 아니면 낮음, 중간 정도? 높음, 낮음, 중간, 요거 셋 중에 하나로 하는 걸 오버워치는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배그 하러 갈게요. 배그. 자, 이번에는 배틀그라운드 성능 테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경 설정에 보시면은 일단은 매우 낮음으로 전부 세팅을 했어요. 자, 매우 낮음으로 하고 그 다음에 리플레이랑 데스 캠 끈 상태입니다. GTX 960이 배틀그라운드 하기에는 약간 좀 무리가 있죠. 솔직히 말해서 약간 좀 무리가 있고, 안 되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옵션 타협이 필요해요. 무리하게 사양 그래픽을 올리면 조금 렉이 걸릴 겁니다. 옵션 타협이 필요하죠. 자, 매우 낮음 대기실 프레임 50프레임, 60프레임부터 시작하네요. 오케이. 그러다가 사람 없는 데로 좀 빠지면 프레임이 올라가죠. 역시 120까지 올라가고, 사람 많은 데 가면은 프레임이 한 70 정도대로 떨어지네요. 내가 좀 늦었네, 늦었어. 아, 얘도 존나 많다, 존나 많아. 자, 이제 프레임이 여기서부터 이제 보시면 됩니다. 프레임이 점점 좀 올라갈 거야. 자, 50프레임. 좋아, 좋아, 좋아. 80프레임까지 올라왔죠? 못 주웠나? 88프레임. 총 한번 그냥 쏴볼게. 80프레임 유지되고. 이 정도면 할만하죠? 지금 70프레임. 와, 씨, 깜짝이야. 와. 와. 돼지 뻔했다. 와. 순간적으로 프레임 못 봤어요.
수바. 아, 죽었네. <clears throat> 어디서 사냐. 아, 여기 창문에 있었네. 아. 자, 프레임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아마 외곽으로 나갔으면은 프레임이 훨씬 더 높았을 거예요. 그러면 한 90에서 100 정도 나왔을 텐데, 일단 가운데 봤고요. 자, 이번에는 그럼 낮음으로 가봅시다. 낮음. 자, 낮음으로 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대기실에서 보시면은, 자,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 60프레임 정도 유지되죠. 60프레임, 58프레임. 자, 애들 많을 때. 그리고 애들이 좀 없으면은 99프레임, 100프레임 정도 올라오죠. 자, 근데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부트캠프 같은 데 가면 프레임이 너무 떨어져서 부트캠프 가기보다는 오히려 좀 약간 바깥쪽으로 한번 가서 좀 프레임 이득을 보면서 게임을 해볼게요. 와, 요쯤에서 뛰면은, 여기서 뛰어야 되나? 한 요쯤에서 뛰면 파라다이스로 좀 예쁘게 날아갈 것 같은데. 자, 배그를 잘 못해서. 꽤 있네? 오, 꽤 있어. 자, 이제 착지하고 나서부터 한번 볼게요. 아, 착지 좋고. 자, 50프레임 정도 나오네. 80프레임? 발소리 나지? 안 들어오네? 아래층인가? 자, 90프레임, 프레임 나쁘지 않죠? 거의 1도 없네, 1도 없어. 아, 위험했다. 씨. 죽을 뻔했다.
와, 죽을 뻔했다. 와, 죽을 뻔했네. 1도 없네, 1도 없어. 프레임 60프레임. <clears throat> 30명 남았을 때 60프레임. 낮음으로 했을 때도 낮음 맞나요? 그렇게 썩 좋지는 않네요. 그쵸? 70프레임. 아이씨, 이게 뭐야. 자, 지금 낮음으로 한번 게임을 해봤는데, 낮음으로 했을 때도 외곽에서 돌았는데, 외곽에서 돌 때도 프레임이 제일 낮을 때는 60, 조금 70에서 80 정도로 유지가 됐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는 않았죠. 그쵸? 더 좋아야 우리가 게임을 하기가 좋은데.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럴 경우 어떻게 하면 게임이 렉 안 걸리게 이 컴퓨터로 즐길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창모드로 바꿔주고요. 창모드. 그 다음에 1600, 900으로 바꿔줍니다. 1600, 900. 자, 그 다음에 렌더링을 90으로 좀 낮춰줘요. 자, 그 다음에 적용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 이렇게 이제 창모드로 바뀌었죠. 이제 다 이거 치워주고. 자, 그럼 요렇게 해서 게임을 즐깁니다. 자, 요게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나 컴퓨터로 영상 봤을 때 요 화면이 좀 불편할지도 모르는데, 실제 여러분들이 컴퓨터로 게임을 하면은 요렇게 해도 꽤 할만해요. 그러니까 나는 그래픽카드가 안 좋은데 게임을 즐기고 싶다 하면은 이 방법이 제일 좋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지금 대기실 화면 프레임 보시면 70 정도 나오네요. 자, 화질도 보시면 렌더링을 낮췄기 때문에 수풀 같은 게 아까보다는 좀 화질이 떨어집니다. 그쵸? 대신에 지금 조금만 벗어나니까 바로 100프레임 넘게 나오죠. 프레임적인 이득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화질로 가서 프레임을 손해 보느냐, 아니면 프레임을 높게 가서 화질을 손해 보느냐. 화질을 손해 보면 프레임이 올라가니까 그렇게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돼. 결국 GTX960 어쩔 수 없습니다. 결국 매우 낮음으로 해서 즐기느냐, 전체 화면으로, 아니면 창모드로 해서 해상도를 낮추느냐, 두 가지 방법으로 즐기면 배그도 어느 정도 즐길 수는 있어요. 자, 부트캠프는 좀 역시 사람이 많을 것 같으니까 이번에 파라다이스 한번 가볼게요. 파라다이스.
자, 애들이 뭐 조금 왔네요. 조금, 그쵸? 많이 오진 않았고 조금 왔네. 근데 그 집 먹어. 나 이 집 먹을게. 자, 일단 떨어졌을 때 프레임이 보시면 80프레임. 오, 80프레임. 지금 프레임 제일 안 좋을 때임에도 불구하고 70프레임 이상 나오죠? 자, 프레임 80. 80 넘게 나오네. 무서워. 샷건. 둘이 맞짱 뜨고 있나봐. 자, 프레임 100 넘게 나오죠, 지금 벌써. 나쁘지 않죠? 아, 내가 죽었네. 아, 샷건 한 방 죽었네. 아, 한 방이 세긴 세네. 자, 어쨌든 지금 보시면 프레임이 굉장히 잘 나오죠. 결국은 GTX 960은 제가 봤을 때 살 수 있는 길은 이거밖에 없어요. 해상도를 낮춰서 창모드로 가야 어느 정도 이렇게 원활하게 게임을 할 수 있지, full HD 전체 화면으로는 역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틀그라운드까지 성능 테스트 마치고요. 중옵 이상은 <laughs> 컴퓨터 성능이 아무래도 좀 딸리기 때문에 중옵 이상 하지 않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뭐 GTX 960 아니더라도 GTX 760이나 다른 그 좀 성능 낮은 그래픽 카드로 게임하실 때는 역시 해상도 낮춰서 하는 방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Fire 컴퓨터 1번 컴퓨터 성능 테스트 여기까지 마치고요. 한 가지 중요한 거 하나 빼먹었는데, 지금 램 8기가를 이벤트 기간이라 램 8기가 추가에 4만원이에요. 아까 전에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또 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램이 만약에 16기가였다면 훨씬 더 게임이 렉이 없이 잘 됐을 텐데 좀 그런 부분이 아쉽죠. 그래서 램 8기가에 4만원, 요것도 굉장히 지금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Fire 컴퓨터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